안녕하세요. 김건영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이전부터 계속해서 매집하고 있었던 베이직 어텐션 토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지난 영상 제가 일주일 전에 말씀을 드렸죠. 이 리퍼리움 차트와 리퍼리움이 상승하기 전에 형성한 차트와 베이직 어텐션 토큰이 매우 유사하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집하기 굉장히 좋은 코인이다. 일주일이 지난 지금 수익은 내고 있지만 아직 리퍼리움처럼 크게 발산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현재 10%의 수익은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리퍼리움처럼 50%, 60%, 80% 이런 상승을 보여준 종류의 코인이 아니어서 여러분들이 아직도 매수하기에 나쁘지 않은 조건을 갖고 있는 베이직 어텐션 토큰인데요. 우선 시가총액 4,200억 원으로 이 광고 그리고 광고에 따른 권리 보장과 보상을 해주는 그런 플랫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단순히 광고에 관한 플랫폼만 운영을 하는 것이 아니라 DeFi 그리고 월렛, 이 브레이브 월렛이 최근 신규 프로젝트 airdrop 할 때 많이 사용하는 만큼 사용량도 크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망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전체적인 차트를 보시면은 앞서 보셨던 리퍼리움 쌍바닥의 62동평균선 지지 이후에 발산 패턴, 쌍바닥을 만들고 62동평균선 여기 지지하면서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이렇게 우상향을 하다가 리퍼리움은 발산을 했습니다. 어떻게? 한번 살짝 조정 주고 그냥 이러고 20원이 넘게, 그래서 8원에 매수해서 20원에 250%의 수익을 올린 거 여러분들 다들 아실 텐데요. 지금 라인부터 리퍼리움 20원 가치까지 상승을 한다면 700원, 800원 라인까지 이렇게 N파동 모양으로 쭉 상승을 하겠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면 리퍼리움처럼 하루에 40% 오를 때 매수를 하고 싶으신가요? 아니면은 상승할 것을 알고 세력들이 매집하는 것을 확인을 하고 좋은 가격에 매집을 해놓고 40% 올라가는 것을 기다리는 게 현명한 투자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여러분들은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이 두 가지 선택지 중 하나를 골라서 하실 수 있게끔 되신 겁니다. 베이직 어텐션 토큰뿐만 아니라 세력들이 CPI가 굉장히 긍정적으로 나와서 또 비트코인 현물 ETF가 통과될 확률이 60%가 넘어서면서 블록체인 시장에 굉장히 긍정적인 분위기가 불고 있는데요. 지금 매집해두지 않으면 가격적으로 40%, 50% 상승한 평단가에서 매수를 하시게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이 매집을 이유 없이 하진 않습니다. 이렇게 좋아질 것을 미리 알았고 매집을 시작했다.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의 매집만 바라보아도 괜찮은 수익을 항상 만들어 올릴 수 있다. 이 부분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되는데요. 세력들이 어떤 종목을 어떻게 매집하고 어떻게 상승시키는지, 그거를 언제 포착하고 같이 매집해서 수익을 내야 되는지 지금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기사들이나 차트 내용들이 정말 시황을 읽는데 중요하고 여러분들이 수익을 만들어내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는 것이 분명히 맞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근본적으로 매매를 진행할 때 이 스마트 머니 세력들을 따라서 하는지 혹시 세력을 생각은 하지 않고 매매를 진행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데요. 이 스마트 머니 세력 따라서 수익 내기, 선매수 전략이란 큰손, 세력, 주포들의 투자 동향을 파악하고 이게 블록체인에선 on-chain 데이터로 다 남기 때문에 주식이나 다른 자산시장보다 훨씬 더 쉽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 동향을 파악하고 나서 잠재성과 성장 가능성을 보이는 섹터 혹은 종목에 집중 투자하는 것이 핵심이고, 많은 투자 전문가들 그리고 전업 투자자분들은 모두 스마트머니를 따라서 움직이는 성공적인 투자의 지름길인 이 선매수 전략을 취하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께 수익 인증을 보여드릴 건데 이 수익 인증들 제가 어떻게 종목들을 집어내 드렸죠. 스마트머니, 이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 엔비디아, 이 AI 반도체 호재로 AI 종목들이 크게 상승하고 그 다음에 채굴 관련 종목들, 여기에 힌먼 연설문이 있었죠. 증권법 규제 이슈에서 자유로워지면서 스택스, 비트코인 캐시, 비트코인 SV 이런 종목들이 크게 상승을 했었는데요. 그 다음에는 미국 관련 코인, 대표적으로 리플 약식 판결이 나옴에 따라서 큰 상승을 진행해줬죠. 그리고 홍콩과 일본 관련된 웹3 종목들이 상승한 모습을 보실 수 있었습니다. 지금은 주말에 비트코인이 큰 변동성이 없는 만큼 금요일 저녁에 하락하다가 상승하면서 그 가격대에서 횡보를 주로 이루고 주말마다 집중하면 80%에서 100%의 수익을 꾸준히 낼 수 있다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이 알트코인들의 순환 랠리는 2020년부터 반복되어 온 DeFi, NFT, 메타버스, 스토리지, 김치코인 이걸 2년간 반복을 했는데 2023년까지 계속해서 반복되면서 아는 사람들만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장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이걸 미리 알고 있으면 여러분들도 큰 수익을 낼 수 있는데요. 7월 초부터 무료정보 공유방에서 수익을 냈던 종목들, 우선 하이파이죠. 하이파이 30%, 24%, 51%, 49%, 49%, 48%, 52%. 영상 보고 무료정보 공유방 입장에서 주말 급등주 받아봤는데 수익이 정말 나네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고 계시고, 7월 중순에 스테픈 22% 주말 동안 잡았던 종목인데 주말 2일 만에 23%의 수익을 만들어냈었죠. 스테픈 26%, 25%, 25%, 25%, 22%, 20% 이렇게 많은 분들이 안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만으로 정말 편하게 수익을 내고 계신데요. 주말 매집주 같은 경우는 딱 2일만 보유하기 때문에 굉장히 빠르고 짧게 30%, 20%, 크면 50% 정도의 수익을 만들어내지만 비트코인 SV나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스마트머니, 이 세력들의 매집이 크게 진행이 됐기 때문에 70%, 99%, 48%, 47%, 45%, 105%, 99%, 48% 이렇게 수익을 냈습니다. 이때 수익 냈을 때 말씀하시는 거 보면은 진짜 매집주 대박픽 감사합니다. 이번 매집주는 진짜 수익률 good이었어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큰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세력들이 매집하는 것만 따라가도 정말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사실을 절대 잊으시면 안 되는데요. 미국 관련 코인 리플 같은 경우는 리플의 매집 강도 그리고 매집 속도가 점점 빨라짐에 의해서 그 근거로 의거해서 아, 조만간 호재와 함께 정말 큰 상승이 나오겠다. 바로 말씀드렸던 리플 48%, 40%, 52%, 44%, 44%, 48%, 35%. 지금 보시면은 리플 평단가가 600원에서 700원 굉장히 상이한데 리플 같은 경우는 무료정보 공유방 들어오셨을 때 1300원에서 1500원의 평단가를 가진 홀더분들이 굉장히 많으셨습니다. 제가 이분들 평단가를 정말 저점에 강하게 물 한 번만 타시고 기다리시면 좋은 소식 있을 겁니다. 말씀드려서 매수 평균가를 780원 정도까지 낮추는 그런 과정을 밟았고 결국에는 40%, 50%에서 전부 다 수익 실현하시는 마이너스 50%에서 플러스 50%로 변신하는 그런 경험을 직접 하시고 나서는 무료정보 공유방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들 의심도 하지 않으시고 언제 추천 종목 나오는지 재촉하실 정도로 기다리고 계십니다. 이런 현상들은 제가 수익을 낼 수 없었다면, 여러분들한테 수익 나는 종목들을 공유해드리지 않았다면 과연 1400명이라는 사람이 빨리 종목 달라고 재촉을 할까요? 아니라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들은 세력들이 매집했고 근거가 있기 때문에 수익을 내는 확률이 정말 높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기 위해서 계속 종목 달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매매를 해보셔야 아, 내가 이전에는 매매를 조금 잘못하고 있었구나. 이렇게 매매하면 나도 평생 할 수 있겠다. 이런 부분들을 깨달으실 수 있는데요. 가장 최근에 세력이 정말 크게 매집했던 리퍼리움 258%, 이런 시가총액이 작은 종목으로도 현물로 250%, 300% 수익을 7일에서 10일 사이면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 리퍼리움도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수량이 굉장히 적어 보이지만 70%, 80%에서 다들 70%, 80%의 물량을 한번 수익 실현하시고 남은 20%, 30% 물량으로 끌고 와서 300% 수익을 만들어낸 겁니다. 그래서 이미 수익은 이분은 250% 기준 30만 원을 수익을 내셨다고 하면은 이미 수익 실현된 금액이 30만 원이 넘는다. 즉 수익 평가 손익의 2배 이상은 다 수익을 내셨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피드가 적은 대학생 분들부터 재테크를 진행하시는 직장인 분들까지, 그리고 장볼 금액 정도, 이번 주 장볼 비용 10만원, 20만원의 수익을 남겨도 만족하시는 전업주부 분들부터 전업 투자자 분들까지 굉장히 많이 오셔서 이렇게 큰 금액으로 하시는 분들부터 적은 금액으로 매매하시는 분들 모두 상관없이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세력이 매집한 종목을 알아내는 방법을 모른다 하시는 분들은 무료 정보 공유방 입장하셔서 입장하는 방법 굉장히 쉽습니다. 하단에 있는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추천해드리는 종목이나 정보들, 공유해드리는 정말 귀한 정보들, 악용하는 사람들 때문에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저번 주 리퍼리움, 이번 주말도 40% 수익, 계속해서 매주 30-40% 이상의 수익을 꾸준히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입장하셔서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 매수 바로 하라고 말씀 안 드립니다. 그러나 안에서 어떤 종목들을 공유해드리고 있는지 직접 두 눈으로 보시고 검증하시고 나서 아, 정말 수익이 나는구나 라고 생각이 드셨을 때 매수하셔도 괜찮으시니까요. 어떤 종목, 어떤 정보들을 제가 공유해드리고 매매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노하우 공유해드릴 때 거기서 좋은 노하우 다 공유받아 가시고 내 것으로 만들어서 여러분들도 습관적으로 수익 실현하는 그런 투자자가 돼보시길 바랍니다. 문자 숫자 1번 보내주시면 초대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보신 오늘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 빠르게 입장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세력 매집주에 관한 힌트를 지금부터 드릴 건데요. 가장 최근 세력들이 매집 중인 종목들은 지금 커뮤니티에 돌아다니는 것과 같이 DWF 랩스 관련 펌핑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 DWF 랩스는 VC, 벤처캐피탈 회사인데 하락장에도 정말 공격적인 투자를 진행했습니다. 이 YGG, 일드길드 게임즈라는 YGG는 최근에 900%의 상승을 하고 나서 반대로 마이너스 80%의 하락을 진행했는데요. 이렇게 시가총액이 조금 낮은 종목들, 3일, 4일에 500%, 900% 상승을 할 수 있는 종목들, 제가 DWF 포트폴리오를 직접 다 확인하고 on-chain 데이터를 통해서 또 한 번 이 일드게임 토큰과 고도와 함께 상승시키려고 매집을 더하고 있는 종목 3가지 리스트를 추려놨습니다. 이 리스트에는 DWF 랩스의 모든 포트폴리오 명단과 거기서 매집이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3가지 종목을 제가 다른 색깔로 표기를 해놨는데요. 이 종목들 이번 주 상승의 주인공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세력들이 매집하는 종목들로 같이 수익을 내고 나와야 여러분들이 손실을 볼 확률도 적고 수익도 다른 종목들보다 훨씬 더 크게 낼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되는데요. 이 세 가지 종목 공유받아서 앞서 보셨던 900%의 펌핑, 이런 엄청난 상승 랠리, 단기로 빠르게 500%, 600% 수익을 낼 수 있는 세 가지 종목으로 수익 내보고 싶으신 분들 화면 하단에 보이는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 되니까요. 지금 종목별로 상승하는 주기가 3일에서 4일이 되다 보니 이번 주에 2개 종목 정도 상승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으니까 3개 중에 2개 종목이 500% 상승을 했다 하면은 내 포트폴리오 100에서 30, 32, 150, 150으로 변하고 30은 대기하는, 그럼 최소한 300%의 수익은 만들어 갈 수 있겠죠. 이런 수익을 만들어 보고 싶으신 분들 문자 숫자 1번 남겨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굉장히 중요했던 내용들이니까 꼭 두 번, 세 번 시청하시고 무료정보 공유방에서 종목, 정보, 그리고 세력들이 어떤 종목을 매집하는지 찾아내는 방법까지 다 노하우 공유받아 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